또 왔어, 또.
또 왔어?
나도 오늘 이거 가져왔는데.
응. 과연 찍을지는 모르겠지만.
찍을 거예요.
찍을 거야? 거짓말하지 마.
진짜임. 나도 VLOG 할 거임.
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아니, 찍긴 하는데 편집은 안 할 것 같아.
진짜 한 그게 문제임.
그치. 장식이 오는 길에 다 떨어짐.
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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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
가세요. 함부로 찍지 마세요.
맨날 츤데레 같이. 반올림에서 피자를 주셔서. <laughs> 피자.
너무 추워요.
불쌍하다.
다 했음 이제?
응. 내일은 안 찍어도 돼. 피자 안 맵당 거.
조금만 됐다.
피자 들고 가야 되는 거죠?
어, 하나만 더. 좀.
피자 맛있나요?
네. 맛있어요. 드릴까요?
아니.
왜요?
<laughs> 그만 먹고 싶.
너무 추워요.
추워.
추워. 하트 해드릴게요.
아주 좋아. 기분 좋아지.
하하.
30초 쉴 수 있대.
어?
행사 끝.